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부동산 탐사대가 아닌 대구 황금알부동산티비로 다시 인사드립니다. 항상 실속 있는 매물만 소개해드리는 대구 황금알부동산티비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대구의 강남 수성구에 나와 있습니다. 수성구는 뭐 다들 잘 아실 겁니다. 학군 좋고 부동산 비싸니 늘 타구와는 비교 자체가 안 되는 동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수성구로 이사가면 수성구로 입성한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수성구와 비수성구로 나눠서 수성구가 아니면 대구는 다 똑같은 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 도로는 범어천이 흐르고 있고 도시철도 삼 호선이 다니고 있는 역세권의 동대구로에 나와 있습니다. 또한 얼마 전 확정된 대구 도시철도 사 호선 엑스코선이 수성구민운동장역까지 확정되면서 이 지역 땅값도 영향을 받을 예정입니다. 멀리 대구 이과계열 일 등 고등학교 대구과학고등학교도 보이고 보이시는 길 건너에는 대구 범어동이 위치합니다. 범어동, 만촌동 이 두 개의 동네가 대구 교육의 메카인 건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오늘 이런 위치에 신축 오 층 통상가 하나 소개해드릴까 싶어서 나와봤습니다. 역시 장마가 끝나고 나니 폭염의 날씨가 도래했습니다. 오늘 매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입니다. 보시다시피 일 층부터 오 층까지 각 층당 상가 일 호실씩 구성되어 있으며 현재는 공실 없이 만실입니다. 건물의 준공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입니다. 대지 면적은 오십오 점 오 평, 연면적은 백이십 점 팔 평입니다. 모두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으며 현재는 일 층은 이자카야 식당이 들어와 있습니다. 공부상 주차 총 세 대로 이루어져 있는데 보시듯 도로변으로 주차할 장소가 많습니다. 건물의 매매금액 이십사억 원이며 현재 융자는 십억 원 사용 중이시고 총 보증금은 일억 원이며 인수금액은 십삼억입니다. 총 월세는 관리비 포함 육백육십오만 원 나오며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는 자동문으로 되어 있으며 작은 창고랑 신축답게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 채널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고 이 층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재 전층 세입자 있지만 사 층은 아직 물건들이 들어오기 전인 것 같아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각 층당 화장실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구조가 반듯하고 넓습니다. 오늘 매물 잘 보셨습니까? 신축입니다. 더더욱 중요한 부분은 임대가 완료가 되어 있어 수익이 안정적이라는 점과 주변에 신축 대단지 아파트들이 많이 지어져 있어 젊은 인구들 많이 유입되어 있고 추후 임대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되는 자리입니다. 사 호선 엑스코선이 수성구민운동장역을 기점으로 이시아폴리스역 종점까지 확정되어 이 또한 오늘 매물 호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도 투자하기 좋은 매물이지만 앞으로도 수성구라는 메리트와 엑스코선 호재까지 전망이 밝아 보이는 매물로 판단되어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이것저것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나오셔서 대구 구경도 하시고 바람도 쐬시면서 매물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실속 있는 매물로 구독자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 휴가 잘 다녀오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